바로 이 희대의 망언이라고 나는 처음에 생각했거든요.
네네네. 네.
그런데 실제로 그런 사람이 우리나라에 살고 있었다.
네.
눈 내리기 전에 눈을 치웠던 사람이 있어. 있어. 그러니까 뭐 내가 방법이 없어. <laughs> 사실상 최욱 성동구 정원오 구청장 박수로 모십니다.
네.
네, 안녕하세요. 정원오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우리 구청장님 진짜 제덕 많이 보셔.
와.
예.
아유, 얼굴이 어떻게 그렇게.
아니, 더 좀 비슷해진 것 같지 않습니까?
아니,
아 진짜.
더 비슷해져.
예.
근데 제가 좀 살을 좀 빼야 될 것 같아요.
그렇지.
예. 아니,
아.
예.
제가 지난번에 출연하고 나서
그럼 비슷해질 것 같아.
네.
너무 비슷한데 좀 더 닮아간 것 같죠?
네.
아 진짜
예,
아, 뭘 또
닮으셨어요.
예, 예.
하셨어요?
예, 뭘 바꿨습니다.
아, 뭘요?
음.
안경이 다르다 그래가지고. <laughs>
어, 안경을.
아.
제가 비슷한 안경으로, 예.
아, 근데
<laughs>
아.
죄송한데 진짜 닮았어요.
예, 예.
예.
아니, 그래서 제가 지금, 어떻게.
예. 아,
<laughs>
아, 썩 좋아하진 않아.
아, 아,
아니
아, 썩 좋아하진 않아.
아, 예, 예, 예.
이런 말씀 드리기 좀 너무 죄송한데 그 옛날 이쁜이 꽃분이 때
예. 네.
아, 그때 얼굴이야.
<laughs> 그때 얼굴이랑 거의 흡사한.
어, 맞아. 어, 맞아. 그때 얼굴은 진짜 똑같아. 예.
<laughs>
예.
제가 아무튼 살을 좀 빼서 대단히
제 안경 좀 바꿨습니다. 예.
아, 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.
노력합니다. 예.
고맙습니다.
네.
<laughs>
네.
<laughs>
자.